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먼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광고가 너무 많이 붙었다 이런 <laughs> 댓글이 많아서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중간 광고가 4개나 붙었더라고요. 예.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 이 자동으로 설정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 광고를 몇 개를 넣을 건지 유튜브가 자동으로 하는 체크가 있거든요. 사이사이에 제가 중간 광고를 어디다 넣을지 잘 모르고 그래서 그냥 그거를 체크하거든요, 보통. 이 유튜브가 무서운 게 조회수가 잘 나올 거라고 판단을 하면 광고를 이렇게나 많이 집어넣더라고요. 아, 유튜브의 이 AI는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두 개를 뺐어요. 예. 근데 조회수가 너무 많이 나온 상태에서 빼가지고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laughs> 드리겠고, 보다가 야, 광고를 왜 이렇게 많이 집어넣냐 뭐 이런 <laughs> 댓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와, 10분 좀 넘는 영상에 중간 광고가 4개나 붙어 있어가지고 보시는 분들 불편을 끼쳐드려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AI 알고리즘, 야, 정말 신기합니다. 보통 제가 그렇게 많이 광고가 안 붙는데 조회수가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바로 광고를 4개나 빠바박 집어넣는 유튜브의 놀라운 AI 능력. 아무튼 줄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 가세연이 주장하는 부정선거, 조작, 음모론은 가짜다 입니다. 가로세로연구소 이쪽에서 이 사전투표가 조작됐다라는 음모론을 펼치고 있죠. 여기에 미통당 의원들도 가세하는 모양새를 띠면서 참 이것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고 있죠. 자, JTBC라는 채널이 신뢰를 많이 잃었죠. 근데 이번 사전투표 조작 음모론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JTBC의 이 팩트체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처음에 나왔던 이 사전투표의 조작, 요런 사진이 커뮤니티에 돌면서 사전투표가 바꿔치기 됐다 이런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 어느 지역 선관위 앞에서 발견된 파쇄 용지다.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커뮤니티에 올리고 이게 돌면서, 자, 보시면 저 초록색 약간 연두빛이 나는 게 정당 투표용지고 저 갈색이 관내 투표용지를 담는 봉투고 바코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투표용지가 확실하다. 근데 이게 파쇄된 게 발견이 됐다. 바꿔치기 됐다. 자, 이런 음모론이 나왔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팩트는 뭐냐면, 자, 각 지역의 모든 선관위에서는 이 사전투표 관련돼서 모의투표를 약 2회씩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사전투표를 진행을 하고 어떤 식으로 마무리를 하고 이걸 각 지역 선관위에서 2회씩 모의투표를 실시를 합니다. 이 모의투표를 한 것은 이렇게 반드시 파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파쇄된 종이는 모의투표를 했었던 흔적이다. 이게 팩트입니다. 지역 선관위에 문의해본 결과 모의투표를 두 번씩 하게 돼 있기 때문에 모의투표를 한 이후에는 모두 다 파쇄를 한다. 이 파쇄는 우리 선관위에서 나온 건지 확인할 수는 없지만 그런 파쇄지로 보인다. 자, 이게 팩트입니다. 선관위에서 사전투표, 모의투표를 2회씩 하기 때문에 이런 파쇄지는 각 선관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파쇄용지다 라는 설명입니다. 자, 요 사전투표 바꿔치기 이거에 대해서는 팩트 체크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건 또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주장하고 있는 사전투표 조작. 이걸 데이터를 들여다보니까 63대 36이라는 이상한 숫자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서 63대 36이라는 숫자가 동일하게 발견되고 있다. 이건 예전에 프로듀스 뭐 101인가요? 뭐 101인가? 뭐 그 시리즈들 있잖아요. 이게 다 조작됐다라는 게 밝혀졌었죠. 이게 조작이 밝혀지게 된 계기가 일정 숫자가 계속 발견이 됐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의심을 품은 시청자들이 계속 의혹 제기를 했고 이게 사실로 밝혀지게 된 거였어요. 가로세로 연구소도 똑같은 주장을 합니다. 이 프로듀스 시리즈에서 투표 조작을 한 것과 유사한 사례의 발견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자, 이것을 JTBC에서 팩트체크를 해줬는데요. 요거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3대 36 음모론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63.92, 63.54, 63.47이 나오고 미통당은 36, 36, 36이 나오더라. 이게 사전투표 득표 비율이 이렇게 나오더라. 이게 가로세로 연구소의 주장이에요. 그런데 이 가로세로 연구소의 주장에서의 오류가 뭐냐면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의 득표율을 1로 놓고 나눈 겁니다. 100으로 놓고 그냥 나눈 거예요. 기타 정당과 무소속을 아예 빼버린 거죠. 자, 그래서 JTBC는 이 다른 정당의 득표율까지 포함해서 퍼센트를 나눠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서울 61.27, 미통당 34.58, 경기 60.63, 미통당 34.77, 인천 58.79, 미통당은 33.91. 자, 가로세로 연구소가 주장했었던 저 숫자는 짜맞추기로 계산을 해버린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본인들의 입맛에 맞게 숫자를 뺄 건 빼고 더할 건 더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전체적인 득표율은 63과 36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이제 가로세로 연구소가 주장하는 사전투표 득표 비율의 이상한 조작의 숫자 63대 36, 이게 가짜뉴스라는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또 다른 음모론이 있습니다. 이 사전투표의 관외 득표수와 관내 득표수를 비교해서 뭔가를 뽑아보면 동일한 수상한 상수가 등장한다. 이게 또 음모론 중에 하나인데요. 자, 보시면 인천 연수을 국회의원 선거 결과에 사전투표 중에 관외 득표와 관내 득표 이거를 나눠보니 0.39라는 상수가 등장하더라. 그래서 이건 조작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JTBC에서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다른 수식들을 대입을 해서 득표율과 득표수와 곱하고 뭐 나누고 여러 가지 복잡한 수를 동원을 해서 이게 의미가 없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이 얘기를 들으면 머리가 아파져요. 그래서 이 얘기는 모르셔도 되고 JTBC에서 말미에 인터뷰를 하나 했거든요. 요 인터뷰를 들어보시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개표 부정이냐 아니냐를 볼 일이 아니라 관외 투표와 관내 투표의 지지율이 과연 비슷한가. 이 관심 주제에 대해서 보는 문제 사실은. 지금 관내 투표가 관외 투표가 과연 지지율이 달라져야 되느냐.
제 추측에는 그렇게 안 다를 유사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봐요. 네. 그게 유사하면은 사실은 이 상수들이 나오죠. 근본 문제가 생깁니다.
자, 김영원 숙명여대 통계학과 교수와의 인터뷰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수는 관외 투표자의 유권자 성향과 관내 투표자의 유권자 성향이 비슷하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상수라는 거예요. 이게 음모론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시사건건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아마 이 가로세로 연구소가 주장하고 있는 이 사전투표 음모론을 믿지 않으시겠죠? 그런데 미통당 현역 의원들이 이 음모론에 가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들은 이 사전투표 음모론으로 또 엄청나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 사전투표 음모를 파헤치겠다라고 펀딩을 했어요. 6천만 원이 모이면 우리가 이걸로 진지하게 움직이겠다. 근데 이 6천만 원이 순식간에 마감이 됐답니다. 가로세로 연구소가 저렇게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때문이에요. 돈. 자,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 기꺼이 돈을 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가로세로 연구소의 출연진들 나름대로 공부 좀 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음모론을 아무 근거 없이 마구 퍼뜨리고 있다. 진짜로 저걸 믿는지 안 믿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돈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의 알고리즘은 내가 보고 싶은 것을 추천 동영상으로 계속 올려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유튜브 채널을 보면 그 사람의 성향을 무엇을 좋아하는지 딱 알 수 있거든요. 가로세로 연구소는 자신들의 구독자, 자신들의 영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자극적인 컨텐츠를 계속 만드는 것 뿐이에요. 근데 이걸 기성 언론들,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이 기성 언론들이 또 받아서 써주죠. 이들의 음모론은 하나같이 근거가 아주 빈약합니다. 그런데 그럴싸한 수식으로 포장을 한 거죠. 이게 이번 선거 결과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사람들한테는 먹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세로 연구소들은 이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이 사전투표 조작 음모론을 지속적으로 제기하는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가짜라는 걸 알고 있을 확률이 더 높다. 자기들이 만든 수거든요. 여기에 무언가를 뺐어요. 일부러. 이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이런 숫자가 나온다. 봐라. 이상하지 않느냐. 그런데 여기엔 몇 가지 숫자들을 고의로 뺀 흔적이 있습니다. 이걸 집어넣으면 그 이상한 숫자가 나오질 않거든요. 저 0.39의 상수도 사실 다른 숫자들을 집어넣거나 다른 지역으로 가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관외 투표와 관내 투표자들의 성향이 비슷하면 저런 상수가 나와요. 종로에 이낙연 후보와 황교안 후보가 맞붙었지 않습니까? 여기는 저 숫자를 집어넣으면, 저 식에 집어넣으면 0.26이라는 상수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그렇게 그럴싸하게 꾸며낼 수 있는 겁니다. 숫자 가지고 사람들 눈을 속이는 거죠. 그런데 이 결과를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진실처럼 다가오는 겁니다. 제가 가로세로연구소가 이게 가짜라는 걸 알면서 퍼뜨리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 식을 만들 때 어떤 숫자는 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뭔가 그럴싸한 숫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신들이 임의의 식을 만든 겁니다. 사전투표 조작에 대해서는 그렇게 될 확률이 거의 없다라는 걸 대다수의 국민들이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얼마나 많은 눈들이 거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까? 여든 야든 거기에 감시자들을 다 보내서 서로가 크로스 체크하면서 그렇게 개표를 한 거예요. 사전투표가 조작됐다. 이 얘기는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절대 성립할 수 없는 그런 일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믿지 않겠지만 말이죠. 자, 오늘은 사전투표 조작 가짜뉴스에 대한 팩트체크 해드렸습니다. 많은 언론사에서 팩트체크를 하고 있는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좀 많아서 좀 쉽게 요 부분만 알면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해드렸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